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오늘 제가 촬영 날짜가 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제가 매장에 나와서 막 뭐 열심히 제가 할 일을 다 하고 나서 아, 오늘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까 생각을 해보다가 어제 여러분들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이제 열 시 정도 됐나? 제가 오랜만에 티비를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그 시사직격이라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시사직격. 거기에서 제목이 이렇게 조금, 조금 좀 자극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코로나 이막 또 다른 공포가 찾아온다. 부제목으로 이렇게 뭐 대량 실업, 대량 해고, 근로자들에게는 사형 선고가 될 것이다 등등. 와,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긴가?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뉴스라든지 언론에 보면 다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지금 상당히 어렵고 회사에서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뭐 근로자들 해고하고 뭐 정리해고하고 또는 뭐 무급휴직을 준다든지 그런 엄청난 일들이 뭐 전국 각지에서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인데, 그 우연찮게 제가 막 이렇게 리모컨을 돌리다가 다른 이렇게 막 채널들도 보게 되겠죠. 어? 아, 여기서는 이런 내용이 하는구나 하면서 또 쭉 돌리다 보니까 어떤 프로에서는 명의라는 이비에스 명의 아시죠 여러분들? 거기에 고혈압 관련해서 합병증 얘기를 막 하고 있고, 그 옆에 프로그램을 보니까 또 요즘에 또 트로트가 열풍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또 막 관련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고 있고, 또 한 프로에서는 이 연예인들 나오는 프로인데요. 이 제가 뭐 밝혀도 될 것 같습니다. 뭐 편스통, 편스토랑인가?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요리하고 뭐 맛집 찾아가고 실제로 요리해가지고 맛 보여가지고 하는데, 이거 무슨 완전히 극과 극인 내용인 거죠. 이쪽에서는 생존에 관련, 관련된 그런 문제, 정말 일반적인 뭐 근로자들이 나와가지고 해고가 되고 뭐 삶이 어려워지고 몇 개월 동안 뭐 이런 뭐 월급 자체가 제로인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의 현실, 한쪽에서는 연예인들 나오셔가지고 물론 그분들도 그게 직업이고 뭐 그것 때문에 돈을 벌고 하겠지만, 와, 이게 도대체 완전 극과 극이다. 연예인들 웃고 떠들고 하는 그런 내용들, 뭐 제가 뭐 그분들을 절대 뭐 질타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제가 그 두 개를 봤을 때는 와, 이거 완전히 뭐 극과 극인 세상이구나. 이거 같은 지금 동시대, 동시간대, 동시대 또 같은 지역에서 나오는 대한민국에서 좀 일어나는 같은 일이 맞는가 할 뭐 그럴 정도로 좀 착잡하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제가 이 뭐 돌리다 보니까 그런 그 시사직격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보면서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로자가 막 해고가 돼가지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해고됐는데, 이제 사업주죠. 그 회사의 주인, 씨이오, 뭐 사장이 고용유지지원금을 정부에다가 신청을 하면 그 노동자들이 일정 금액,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 급여의 일정 부분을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근데 신청하지 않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다. 이유는 회사 내부적으로 봤을 때 그것을 신청하면 정부에서 백 퍼센트 그 지원금이 나와가지고 근로자에게 주는 것이 아니고 일정 부분 사업주가 또 정부에 내야 되는 돈이 있기 때문에 그 돈마저 지금 상, 형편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나 지금 신청할 수가 없어. 도저히 나 지금 그걸 감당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고용자, 뭐 이렇게 고용자들 또 뭐 근로자들, 노동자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리고 이 고용유지자금, 뭐 지원금을 정부에 신청할 수 있는 여력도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뭐 안 되는 거야. 이것은 사업주만이 신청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습니다. 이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 고용주가 정부의 일정 금액에 뭐 보험처럼 돈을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청은 사업주가 할 수밖에 없다. 이 고용자라든지 뭐 근로자들이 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참 상당히 어려운 얘기다. 코로나가 뭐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이런 뭐 갑자기 뭐 대량 뭐 전 세계적인 이런 뭐 전염병 이런 것이 막 엄청나게 되다 보니까 어제 주 타겟 무대가 거기서 나오는 무대가 항공사였습니다. 아시아나 항공인데 거기에 협력사들이 있겠죠. 아, 아시아나 본사 직원들이 근로자들 정규직이 있을 거고 또 거기에 하청 근로자들 거기에 뭐 그 근로자들이 상당히 원청에서 하는 그런 요구사항을 다 받아들여가지고 일도 하고 청소도 하시는 분인데 실제적인 고용주, 직접적인 고용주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런 상당히 어려운 문제, 또 거기를 다 해고하고 막 이런 문제들, 또 거기에 있는 뭐 고용이 돼가지고 다 이렇게 막 뭐 훈련도 받고 있는 그 기장, 예비 기장들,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비행기 운전하시는 분들, 그분들도 갑자기 해고가 되는 이런 상황들 얘기를 보면서 와, 저거 진짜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현재 상황이 맞나 보다. 정말 안타까운 문제다. 이런 얘기를 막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얘기가 할 수 있는 게 그 이제 막 싸우는 거죠. 근로자들이 왜 그 뭐 사업주라든지 그 위에 있으신 분들도 그 그때 뭐 이렇게 막 이 근로자들 중에서도 이, 이 노동 거기에 가입하신 분들 있죠. 노동조합에 가입하신 분들이 있고 그 노동자 중에서도 일정 부분 이제 본인들이 승진하셔가지고 거기 어떤 뭐 관리자의 입장에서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비노조원이죠. 노조원과 비노조원 그들의 갈등으로 점점 좀 대립해 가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면서 와, 저거 진짜 정말 일반적인 다 우리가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위치 자체가 근로하는 일이 다르다 뿐이지 그 사람들이 뭐 높고 낮음이 있는 것이 아닌데 고용주는 위에서 그냥 뭐 어렵기 때문에 사람 잘라 이렇게 그냥 한마디 한 말로 툭 하지만 거기에 있는 실제적인 절대 다수의 노동자들 그리고 그분들을 관리하는 소수의 관리자들 이분들은 뭐 자를 일이 별로 없겠죠. 근데 이분들 간의 대립각, 언젠간 이분들은 지금 해고가 됐지만 이분 지금 관리자 있는 분들도 자기들이 씨이오도 아니고 뭐 사장이라든지 거기에 있는 뭐 재벌 이 세 삼 세가 아닌 이상은 언젠가 이분들도 회사에서 나와야 된다는 것이 팩트겠죠. 근데 이제 그들 간의 갈등이 있는 모습이 나오면서 정말 안타까웠다는 거죠. 이걸 제가 보면서 와, 저 사람들도 서로 둘이 막 이렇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막 이 사람들은 내가 뭐, 뭐 당신들을 자르는데 나는 회사 지침대로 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고 이 사람들은 당신들도 같은 노동자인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갈등 구조를 보여주면서 와, 정말 저게 대한민국 재벌 또는 뭐 일반적인 회사의 저런 모습이 일단 위기가 왔을 때 회사에서는 회사 내부적 차, 그런 조직 내에서라든지 그런 체질 개선이라든지 뭔가 이런적인 비용적인 것을 좀 줄여가지고 그 위기를 탈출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뭐 갑자기 위기가 왔을 때 회사에 일 차적으로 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근로자들을 다 필요 없는 사람들 자르고 필요 있든 없든 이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비용을 줄여야 될 게 바로 임금이겠죠. 이 노동력을 일단적으로 다 임금 체계를 계속적으로 많이 본인들이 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위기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런 고용주, 고용자들을 다 해고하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들 현재 이 위기를 탈출하라는 노력. 물론 고용자들의 입장, 그러니까 고용주죠. 고용주, 씨이오, 사장들의 입장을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 항공사를 제가 어제 봤기 때문에 그런 해외여행이라든지 모든 이 국내 여행 자체가 거의 다 이제 감소가 됐죠. 그래서 어제 그 비교해주는 그런 내용을 보니까 평상시 작년 동월 대비해가지고 뭐 이 퍼센트인지 영 점 이 퍼센트인지 밖에 이용객이 없다. 비행기가 거의 뜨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상당히 이제 고용자들 입장에서 씨이오 사장들의 입장에서도 본인들이 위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뭐 위기 탈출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에 그런 거는 감수해야 된다. 이해는 가지만 저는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런 전염병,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코로나라든지 또 다른 뭐 향후에 또 어떤 위기가 상황이 올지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위기는 언젠가는 또 다시 닥쳐올 건데, 내가 현재 현직에 다니고 있는 근무자이든지 또 노동자이든지 또, 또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이런 노동자의 조합에 가입되는 일반 직원이 아닌 나중에 뭐 고, 이, 이 사람들을 관리하는 관리직에 있든 뭐 팀장이 됐든 뭐 과장이 됐든 차장이 됐든 이런 관리직에 있는 사람들 있죠. 이분들도 노동자라는 얘기죠. 뭐 지금 현재는 뭐 관리하는 입장에 조금 높고 본인들이 나중에 조금 더 내가 임금이 더 높고 내가 좀 더 위에 있는 사람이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들도 언젠가는 회사를 나와야 된다. 그들도 언젠가는 회사에서 본인들이 나와가지고 제 살 길을 스스로 찾아야 되는 위치라고밖에 될 수 없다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와서 이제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회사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단 한 분이라도 내가 지금 회사 일에 너무 막 목숨 걸고 하고 있지 않는가. 회사에 백 퍼센트, 물론 내가 회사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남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내 일을 제대로 하지 않, 않는다거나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되지만 모든 내가 지금 일상생활 자체를 백 퍼센트 거기에 맞춰가지고 회사 출근해서 열심히 내가 일하고 승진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걸고 윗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뭐 하고 퇴근해서도 술자리를 계속적으로 간다거나 가정을 등한시하고 애들을 키우는데 애들과 소통이 문제에서 조금 더 뒤, 뒤처져 있다거나 그 중요도 자체가 나중에 정말 회사 이런 위기가 왔을 때 내가 백 퍼센트 정년까지 내가 보상받는다는 법이 없기 때문인 것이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현직에 있을 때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내가 정말 실제적인 위기, 내가 퇴직하고 언제 내가 퇴직할지 모르지만 퇴직하고 은퇴하고 또는 정년퇴직 간다 할지라도 그 뒤에 인생을 내가 스스로 준비하는 그런 시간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이십 대인지 삼십 대인지 사십 대인지 오십 대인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직에 계시다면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코로나는 이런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이런 위기가 닥쳐올지도 모르는 일이고, 또는 언제 내가 또 회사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시기에 내가 회사에서 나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언젠가는 나에게 닥쳐질지 모른다는, 언젠가는 내가 닥쳐오겠죠. 정년퇴직 가든 안 가든 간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것, 고통받는 것, 고용주도 일부분 있겠지만 거리로 내앉는 어제 같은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 그 노동자들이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다 그냥 내가 몸소 그냥 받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런 고통이 위기를 스스로 잘 내가 사형 선고가 되지 않고 내 모든 것을 걸었던 회사에서 내가 당장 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내가 미리미리 재테크 투자를 통해 가지고 또 다른 뭐 현금 흐름을 만들든지 또 다른 내가 자산을 만들든지 간에 조금이라도 조금 그런 위기를 실제적으로 왔을 때 내가 스스로 조금이라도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래도 덜 위험하고 덜 경제적으로 덜 팍팍하고 그때 가서 아, 회사에서 내가 나왔지만 그래도 조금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어. 조금은 내가 자산을 만들어 놓고 놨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조금 더 조금이라도 경제적으로 자립될 수 있는 삶을 스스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어떤 재테크가 됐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뉴스, 뭐 신문 이런 어제 같은 그 티비 거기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 뭐 저건 저 사람들 얘기야. 저건 내 얘기와 완전히 다른 얘기야. 저 사람들 얘기고 저 세상 얘기야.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지금 회사 잘 다니고 난 문제 없어. 나에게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나와는 절대 관계없는 일이다. 정말 여러분들 사실일까요? 진짜 맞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오늘 제 말씀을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나중에 언젠가 아, 다크호스라는 사람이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 위기? 나와는 절대 뭐 나에게 내 미래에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나에게 바로 생겼네. 내가 지금 준비할 것이 뭔가 있었는가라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스스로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시고 철저히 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도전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